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김해 상동에 위치한 창고용지나 공장용지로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주소는 김해시 상동면 감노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568제곱미터 172평입니다. 소형 공장용지나 창고용지 찾는 분께 적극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본 토지 앞에 도로 폭은 5m로서 대형 차량 진입이 쉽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지목이 대이기 때문에 토지 형질 변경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본 토지의 용도지역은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건폐율은 40%입니다. 따라서 건물 바닥 면적 68평까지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 현재 이 토지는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기와 수도가 가까이 있어서 이용하기가 상당히 편리합니다. 토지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지 면적 172평입니다. 남쪽에 아스콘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토지 현장 앞 포장도로입니다. 포장도로 앞에는 약 10m 폭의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본 대지는 도로보다 약 30cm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양파, 마늘, 블루베리 등 각종 채소를 심어 놓았는데요. 텃밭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예전에 이곳은 소형 주택이 있었던 자리라고 합니다. 본 대지의 2023년 공시지가는 1제곱미터당 17만 7,400원입니다. 여기에는 블루베리 나무가 있네요. 그리고 안쪽에는 포도나무도 있습니다.
본 대지의 북쪽은 야산과 접하고 있습니다. 본 대지 주위에는 주택보다 공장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공장이나 창고용지로 추천드립니다. 지금 영상은 서쪽 상공에서 동쪽으로 본 모습입니다. 본 대지 동쪽 부근에 주택 몇 동이 있고 본 대지에서 동쪽과 남쪽 방향 도로 건너편에 공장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영상은 대지 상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도로 앞에 약 10m 폭의 하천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 대지는 고속도로를 이용 시 김해 상동 IC에서 승용차로 13분 거리, 그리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김해 상동 쪽에 소형 공장이나 창고 용지를 찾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본 토지는 지목이 대이기 때문에 형질 변경 필요 없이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 대지 면적은 172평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김해시 상동면 감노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대고 면적은 172평입니다. 거래형태는 매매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건폐율은 40%입니다. 토지의 용도는 공장용지나 전원주택지 또는 창고용지로 추천드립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10분 거리, 상동IC에서는 승용차로 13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토지 앞에 5m 폭의 아스팔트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130만원, 몽땅 2억 2,400만원입니다. 지금까지 김해시 상동면 감노리에 위치한 대지 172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